두 점 에이비를 연결해서 직선을 만들어 봅시다. 뭐 이런 정도. 직선 에이비고요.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다. 이 정도 할까요? 에이비. O가 이 정도 있다면 삼각형 오에이비랑 오에이씨인데 O, 여기가 O, 오에이씨 넓이가 오비씨 넓이 두 배라 그랬습니다. 그러면 에이씨가 음, 오비씨, C가 여기 있어야지만 여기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면 오에이씨랑 O, 여기 O에서 직선 에이비에 대해서 거리는 다 똑같으니까 밑변만 두 배 되면 되겠죠. 그러면 에이씨의 넓이가는 선분 에이씨의 길이가 비씨의 길이에 대해서 두 배가 되면 되겠다. 비씨의 길이랑 에이씨가 두 배니까 얘랑 얘랑 같으면 되죠. 근데 C가 요쪽에 있을 수도 있죠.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을 해서 C가 여기 있을 수도 있는데 A가 좌표가 마이너스 사 콤마 삼이고 B의 좌표가 이 콤마 육인데 C점의 좌표의 X좌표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요쪽 오른쪽 부분에 존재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얘는 A가 아마 음수가 될 테니까요. 그래서 얘는 너는 아니다. 이 점을 구해보세요. 그래서 오에이씨의 넓이가 오비씨의 넓이가 두 배가 된다. 그러면 A에서 에이씨의 B랑 비씨의 B는 뭐가 되겠다? 이 대 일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어디에 있습니까? 얘는 외분, 바깥에 있죠. 선분 에이비에서. 해서 C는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면 점 A와 B에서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구해봅시다. X좌표는 이 대 일 외분이니까 이 빼기 일, 이 빼기 일, 이랑 크로스로 B랑 비엑스좌표 이, 이 곱하기 이, 그 다음에 일 곱하기 A의 X좌표 마이너스의 사, 이랑 B의 Y좌표 육 빼기 일 곱하기 A의 Y좌표 삼. 여긴 일 되니까 상관없고 사 빼기 빼기 사니까 팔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십이, 삼, 구, 팔 콤마 구다. 얘가 에이비 둘을 더하면 십칠.
여기도 마찬가지 표현이 에이비에 대해서 외분하는 C다라고 한다 그러면 에이씨 대 에이씨 대 비씨의 비를 찾아야 되겠다. 그게 외분의 힌트가 됩니다.